시청자한테 한마디.
뭐 어니언 소리예요.
이응 기역 감사.
지금 댓글을 입력하신 모든 분들은 자동으로 매주 진행하는 로벅스 이벤트에 참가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셀프, 그룹 가입은 필수, 발표일은 주말에 실시간 생방송으로 발표를 하니 여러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 내 이름은 케헤헤. 아니, 어제 글쎄 내가 뽑기를 했는데 아니 떡떡이 나왔더라고. 아, 그래서 떡떡보다 좋은 열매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음... 일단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어? 레어다. 오, 오, 빛빛 아닌가 이건? 오, 빛빛이다. 어, 빛빛 열매야. 일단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님들, 떡떡 열매가 좋음, 빛빛이 좋음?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그래, 직접 물어보자. 님, 빛빛이 좋음, 떡떡이 좋음. 오케이, 그럼 빛 먹어야지. 개새끼야! 호호호호호호. 자, 그러면은 어, 빛빛 대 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이게 이 날라다닐 수 있는, 어우씨, 너무 날라가는데?
Few minutes later.
확실히 이동기가 둘 다 엄청 빨라가지고. 아, 큰일났다. 빠졌다. 어, 아, 쿠릉이 확실히 더 세네. 저가 열매순위 잘, 잘못 정한 게 아니네. 와, 쿠릉이 확실히 세다. 와, 가데넬 대 이제 만약에 어? 키자루가 붙었으면 키자루가 졌겠는데? 어, 꼈다. 타임 타임 꼈어. 아, 꼈어. 어? 야! 끼는 게 어딨대?
A little longer than a few minutes later.
아, 끝날 기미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우리 끝 안 날 것 같죠? <laughs> 와, 최초다. 와, 최초로 무승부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쿠릉 vs 빛빛을 해봤는데요. 네, 빛빛과 쿠릉은 서로서로 못 죽이는 그런, 음, 그런 관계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개바.